평안하십니까? 수원 진흥교회 박충권 목사입니다. 오늘은 근본 터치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어떤 문제를 해결하려고 할 때 문제의 근원, 본질이 해결되지 않으면 안 됩니다. 마찬가지로 인생의 문제도 인생의 본질, 근원이 터치되어야 비로소 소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인생이 소망과 희망을 가지려고 할 때 터치해야 할 근원은 뭘까요? 그것은 죄입니다. 우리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이 터치될 때 그때 사람은 소망을 가질 수 있고 역설적이지만 희망을 그때 품을 수 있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을 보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는 말씀을 하십니다. 땅의 모든 사람은 다 죄인입니다. 내가 죄인이구나. 이것이 터치될 때 그때 비로소 사람은 하나님을 찾게 됩니다. 왜요? 스스로 구원받을 길이 없기 때문이지요. 사람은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고백하기 전에는 절대로 예수 복음을 찾지 않는 존재입니다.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이 인정된 사람만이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일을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결국은 다 자기 일을 합니다. 목사의 직을 감당해도 장로의 직을 감당해도 안수집사, 권사, 집사, 교사 등등 교회의 직분을 감당해도 결국은 자기입니다. 자기 일을 하게 됩니다. 그 결과는 항상 거치는 자가 되지요. 그러나 자신이 죄인이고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는 것을 알게 되고 그것이 고백된 그리스도인은 자기 일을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로 삼십이 절의 고백을 하게 됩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에나 거치는 자가 되지 말고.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다운 그런 삶을 사는 것은 결국 철저하게 자신의 죄에 대해서 절망하게 될 때입니다. 철저하게 절망하는 근원이 터치될 때 그때 거기에서 희망과 감격이 나오는 것입니다. 구원의 감격을 잃어버리는 이유, 첫 신앙을 상실하는 이유, 바로 이것입니다. 철저하게 자신의 죄에 대해서 절망하는 일이 사라질 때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미국의 허드슨강에 가본 적이 있습니다. 허드슨강은 뉴욕의 맨하튼이 보이고 자유의 신상이 있는 곳으로 사람들이 너무나 멋진 강이라고 해서 저도 기대를 하고 가까이 갔습니다. 그런데 가까이 가서 보니까 그것처럼 물이 썩은 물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지만 멀리서 볼 때 그렇게 아름답다고 했던 강이 가까이 가서 자세히 볼 때 수질은 형편이 없었습니다. 사람이 그렇습니다. 멀리서 보면 다 아름답다고 멋지게 보이지만 가까이 다가서서 보면 썩은 냄새가 나는 게 인간입니다. 그래서 로마서는 복음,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이야기하기 전에 로마서 일 장에서부터 온갖 사람이 범하는 죄를 열거합니다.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여러분, 여기 로마서에 나오는 이 죄의 목록들, 죄의 목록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보면 이 죄의 목록이 전부 다 우리 안에 있는 죄의 목록들입니다. 어느 하나 넘어가는 죄가 없습니다. 철저하게 분석해보면 우리 자신에게 너무너무 아픈 것들입니다. 성경은 우리 죄에 대해서 철저하게 이야기합니다. 왜요? 절망해 보라는 겁니다. 그리고 절망 그 가운데서 소망이 있는 삶, 희망이 있는 삶을 정말 살기를 원한다면 그 죄, 내가 죄인이라고는 근원이 터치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코로나십구 시대 분명히 깊은 밤입니다. 새벽이 다가오려면 근원을 터치해야 합니다. 바로 나의 죄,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 복음으로 터치될 때 우리는 진정한 소망과 희망의 날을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